자, 이번 시간에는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무슨 말이냐면요. 근호 안에, 자, 우리가 십이를 소인수분해 볼게요. 자, 십이를 소인수분해 보면, 자, 소수의 곱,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소인수분해라고 하거든요. 자, 이로 나누면 육이 되고요. <clears throat> 육을 이로 나누면 삼이 돼요. 그래서 십이는 이의 제곱 이 두 번 삼이에요. 그래서 루트 십이다. 그러면 얘를 소인수분해하게 되면 <clears throat> 제곱수가 있어요. 제곱은 인수가 있죠. 뭐죠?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루트 삼이잖아요. 자, 제곱수는, 자, 제곱근을 탈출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곱하기 루트 삼. 이것을 우리가 이 루트 삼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루트 십이는 제곱수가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변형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제곱수라는 것은요, 우리가 이의 네 제곱이다. 그럼 얘 제곱수가 돼요. 왜요? 이의 제곱의 <clears throat> 제곱이니까. 지수 법칙 알죠? 곱하는 거. 이의 여섯 제곱이다. 얘는 이의 세제곱의 <clears throat> 제곱. 이 곱하기 삼, 육, 그죠? 이의 십이다. 이의 여섯 제곱의 제곱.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우리가 a의 n승이다. 이럴 때 a를 우리가 밑이라고 그러고, 이것을 우리가 지수라고 그러죠. 이 지수가 짝수일 때는요, 제곱인 인수가, 인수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되겠죠? 자, 이 곱하기 육은 십이가 되는 거. 아시죠? 이거 지수 법칙 아시죠? a의 n제곱에다가 n제곱 승하면 a의 m 곱하기 n 되는 것을, 이것을 이렇게도 바꿀 수 있고 얘를 이렇게도 바꿀 수 있는 작업을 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곱수를 찾으려면 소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걸 찾아내거든요. 자, 다시 볼까요? 이것도 해볼까요? 음. 자, 사십팔 해볼게요. 루트 사십팔. 자, 사십팔을 소인수분해 볼게요. 사십팔, 이, 이십사, 이, 십이, 이, 육, 이, 삼. 이렇게 되죠. 자, 사십팔에 이를 몇 번 곱합니까? 네 번 곱한 거예요. 곱하기 삼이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이의 네 번 곱하기 삼. 그럼 얘는 루트 이의 네 번 곱하기 삼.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이 제곱수 맞죠? 그죠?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얘는요? 이의 제곱의 제곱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나오죠. 그죠? 오케이? 제곱이니까. 얘가 사가 되겠죠. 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니면 처음부터 얘는 사의 제곱 이렇게 써도 상관없고요. 그러면 얘는 사로 제곱근을, 제곱수는 제곱근을 탈출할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어, 제곱인 인수가 안에 있는지 확인하는 것은 소인수 분해를 해가지고 확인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clears throat> 루트 육의 제곱 곱하기 삼이다. 그럼 얘 어떻게 한다고요? 제곱수가 있죠. 그죠? 그럼 얘는 루트 육의 제곱 곱하기 루트 삼. 그럼 얘는 뭐야? 탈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자, A가 영보다 크고요. B가 영보다 클 때 루트 A제곱 B다 하면은 얘는 루트 A제곱의 루트 B니까, 자, 얘는 제곱수니까 제곱근을 탈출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거꾸로, 거꾸로 어떻게 씁니까? 얘를요, 이렇게 쓸 수 있다면 얘는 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소리죠. 다시 말해서 뭡니까? 얘는 루트 A제곱이잖아요. 그죠? 얘는 그대로 쓰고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둘이 곱해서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가 다 된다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자, 루트 B의 제곱에 A다. 그럼 얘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루트 B의 제곱에 루트 A제곱. 맞습니까? 자, 얘 제곱 쓰니까 어떻게 됩니까? B분의 루트 A제곱. 자, 우리가 얘를 이렇게 할 수 있다면 <clears throat> 얘랑 같은 식이니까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꾸고 얘는 다시 이거 바꾸면 뭐죠? <clears throat> 얘가 루트 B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를 루트 B제곱으로 바꾸고 다시 얘를 합쳐서 이렇게 쓸 수 있다. 왔다리 갔다리를 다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정리됩니다. 자, 그리고요. 자, 저 바이블 포인트에 제가 루트 사십팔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쓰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자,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됐을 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곱하기 루트 삼이에요. 사실 이거거든요. <clears throat> 또는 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삼 이래도 상관없고요. 자, 그렇다면 얘는요. 마이너스는 앞으로 놔두고요. 자, 이는 뭐로 쓸 수 있습니까? 루트 이의 제곱으로 쓸 수 있죠. 그죠? 맞죠? 요거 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안에 집어넣을 수 있죠. 루트 안에. 마이너스는 원래 있고요. 요 곱하기 요거는 사 곱하기 그러니까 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다시 제곱근 안으로 집어넣으려면 자, 탈출시킨 거야. 제곱, 제곱인 인수가 있는 걸 탈출시켰어. 얘를 탈출시킨 거야. 근데 다시 복귀시키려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얘를, 얘를 조심하라 그랬죠? 이거, 이게 맞거든요? 이게 맞는 거고요. 얘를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다. 그럼 얘는 루트 마이너스 이 제곱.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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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거든요? 이거는 큰일 납니다. 알겠어요? 이 마이너스는 따로 있는 거예요. 앞에요. 그래서 요게 루트 이의 제곱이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얘는 여러분 보시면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은요. 자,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뭡니까? 뭐가 똑같아요? 이의 제곱과 똑같죠? 그죠? 그럼 얘는 뭡니까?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그러면 이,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루트 삼은 이 루트 삼이 되겠죠. 다르죠? 그죠? 마이너스. 그래서 이건 아니고요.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얘를 어떻게? 이를 루트 이 제곱 곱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원래 있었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영보다 큰 얘들을 집어넣고. 알겠습니까? 이렇게 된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이제는요? <clears throat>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자, 자, 근호 안에 있는 식을 우리가 변형시키는데, 루트 이십을 해볼까요? 자, 탈출될 게 있나요? 이십을 소인수분해 해볼게요. 이, 십, 이, 오, 이의 제곱 곱하기 오다. 그럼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다. 제곱수가 있죠, 그죠? 그럼 얘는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루트 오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얘는 이죠, 그죠? 그래서 이 곱하기 루트 오다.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선생님은 지금 처음 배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지만 나중에 제곱수를 바로 이로 빼는 연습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루트 오십사 해볼까요? 루트 오십사. 자, 소인수분 해볼게요. 오십사, 이, 이십칠, 삼, 구, 삼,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얘는 루트, 자, 삼을 세 번 곱한 거니까 제곱수 하나 있죠. 그죠? 삼의 제곱. 두 번 곱하고 이렇게 할 수 있죠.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삼 곱하기니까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를, 이거를 선생님이 어떻게 할까요? 삼의 제곱에다가 삼 곱하기 이로 바꾼 겁니다. 제곱수 만들어 놓고 나머지를 처리한 거예요. 육. 되겠죠? 그럼 얘는 뭡니까? 삼 루트 육이다. 이렇게 처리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볼까요? 삼 번. 마이너스 루트 삼십이다. 자, 이것만 처리하고요. 이 마이너스 그냥 붙이면 돼요. 그래서 그럼 루트 삼십이를 제곱수 있는 거 볼까요? 삼십이. 얘는 이, 십육, 이, 팔, 이, 사, 이, 이니까 삼십이는 이를 다섯 번 곱한 거예요. 그러면 짝수만 제곱수죠. 그죠? 그럼 얘는 짝수만 만들고요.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루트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이의 네 제곱은 뭡니까? 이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의 제곱 사니까 얘는 사의 제곱이죠. 그죠? 자, 이렇게 처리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원래 있고요. 그죠? 얘 탈출하죠. 그죠? 루트 사의 제곱 곱하기 루트 이니까 탈출해서 사 루트 이가 된다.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된다. 이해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제곱수 알거든요. 그죠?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오의 제곱, 육의 제곱, 칠의 제곱, 팔의 제곱 이런 거 알잖아요. 그죠? 그죠? 우리가 피타고라 배울 때 했죠. 그죠? 이런 제곱수를 찾게 되면요, 어떻게 되면 얘는 제곱수 십육, 즉 사의 제곱 곱하기 십육 곱하기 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얘는 바로 사 루트 이라는 거 익숙해지면 바로바로 쓰면 됩니다. 선생님이 연습 삼아 하나씩 과정을 거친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이제는 사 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 번. <clears throat> 마이너스 루트 칠십오. 자, 이것도 여러분들 있잖아요. 칠십오는 제곱수 이십오 곱하기 삼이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있고요. 이십오, 즉 오의 제곱 곱하기 삼이에요. 그럼 제곱수 찾았지. 그럼 얘는 탈출할 수 있지. 마이너스 오 탈출하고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자, 오 번을 볼게요. 사분의 오다. 이렇게 되죠. 그죠? 여러분, 얘 제곱수 맞죠? 이의 제곱에 오. 자, 얘는 따로따로 할 수 있죠? 루트 이의 제곱에, 자, 합칠 수도 있고 따로따로 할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나눠볼게요. 그럼 제곱수니까 이분의 루트 오. 이렇게 탈출이 된다. 그러니까 사실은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로 빠져나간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육 번을 볼게요. 자, 마이너스는 원래 있으니까 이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십오분의 이다. 맞죠? 그럼 얘 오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써주고요. 오의 제곱. 이십오는 오의 제곱. 루트 이. 자, 오죠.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이가 된다. 알겠어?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고요. 자, 칠 번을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칠 번을 보면 루트 영 점 영삼이다. 자, 이거는 루트 뭡니까? 백분의 삼이죠. 자, 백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십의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얘 루트 십의 제곱분의 루트 삼. 즉, 루트 십의 제곱분의 루트 삼. 자, 탈출. 제곱근 탈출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집어넣는다. 자, 그리고요. <clears throat> 팔 번을 보겠습니다. 자, 팔 번.
팔 번. <clears throat> 마이너스 루트 영 점 사일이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 백분의, 자, 백은 십의 제곱이죠? 사십일이죠. 자, 그럼 얘는 탈출이 되죠. 마이너스 원래 있었고요. 루트 백 얼마죠? 십이죠. 십분의 얘는 탈출 안 되죠? 루트 사십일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팔 번까지 이렇게 됐고요. <clears throat> 자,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면, 자, 자, 루트 A 또는 마이너스 루트 A 꼴로, 자, 루트 안에 다 집어넣는 소리죠, 그죠? 이 꼴로 표현하라는 소리예요. 표현해볼까요? 일, 이 루트 육이다. 자, 얘는 어떻게 합니까? 제곱수 만들어서 루트 안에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는 뭐죠? 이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하나로 만들면 사 곱하기 육. 자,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고. <clears throat> 두 번째, 삼 루트 오다. 자, 얘는 루트 근호 안에 집어넣으면 삼의 제곱으로 들어오죠. 삼은 삼의 제곱으로 빠지고 루트는 그대로 들어오죠. 자, 얘는 뭐죠? 얘는 구 곱하기 오, 사십오 이다. 이렇게 표현되고요. <clears throat> 자, 삼 번. 마이너스 십 루트 이다. 자, 요거 됩니다. 자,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원래 있고, 십은 근호 안에 들어가면 십의 제곱이 들어가죠. 그죠? 그래야 얘가 십이 되잖아요. 그죠? 맞죠? 자, 이다. 백 곱하기 이니까 이백이 되죠. 마이너스 루트 이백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요. 자, 사 번을 볼까요? <clears throat> 사 번. 이 루트 오분의 이다. 자, 얘는 이는 제곱수, 이의 제곱이 이죠. 얘가 이잖아요. 이렇게 쓸 수 있고, 그죠? 자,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자, 사죠? 사 곱하기 오분의 일. 그럼 얘는 뭡니까? 루트 오분의 팔. 이렇게. 자, 근호 안에 다 집어넣으라는 소리니까, 이렇게, 이걸로 표현을 했으니까, 근호 안에, 근호 안에 다 집어넣으라는 소리거든요. 근호밖에 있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고요. 자, 오 번을 볼까요? 오 번. 오 번은 오분의 루트 삼이다. 자, 근호 안에 다 집어넣으려면 얘는 루트 오의 제곱입니다. 이십오라는 소리죠, 루트. 이거고, 근호 안에 집어넣어라. 다 집어넣어라. 이십오분의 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육 번을 볼까요? 육 번. 육 번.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칠이다. 자, 마이너스는 그냥 써놔야 되고요. 그죠? 원래 있는 거니까. 자, 얘는 삼은 루트 삼의 제곱이고. 그렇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원래 있는 거고, 안에 다 집어넣을게요. 구죠. 구분의 칠이다. 이렇게 처리가 된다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